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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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 삼성 소리샘 복지관 아동지원팀 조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책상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마음껏 보세요.
와.
안녕하세요. 루피입니다. 이게 출근할 때 제 모습이고요.
네.
퇴근할 때 제 모습이에요.
어, 근데 지금은 어디쯤, 지금이 지금
<laughs>
어디쯤일까요?
두 시거든요?
아, 지금 여기에요.
아,
죄송한데 지금 제가 화가 많이 났어요. <laughs> 지금.
어, 여기 성인
직장인 필수품 홍삼이에요. <laughs>
주로 어떨 때 먹나요, 홍삼을?
주로 출근해서 바로 먹어야 돼요.
어머, 어머, 어머. 하루에 한 개 먹나요?
<laughs> 하루에 한 개 먹어야 돼요.
오늘은 안 드셨나 봐요.
아, 오늘은 흑염소를 먹었어요.
어.
<laughs> 흑염소 먹어야 이제 여기까지 텐션이 올라와요.
아,
안 그러면 출근을 못해요.
어머, 어머, 그렇군요.
네. 저는 마루를 좋아하거든요.
어, 혹시 이거 누가 좋은 거죠?
마루. 아, 이것은 기획지원팀의 천사 가은 선생님께서 주셨습니다.
이분?
안녕하세요.
너무 귀여운데요?
마루입니다. 근데 꽤나
안녕하세요.
마루를,
닮았어요, 주인분.
마루예요.
어, 좀,
<laughs>
혓바닥 너무 귀여워.
이 친구는 또 뭐죠?
이 친구는 출근 꿀템이에요. 아, 뾰로롱.
어, 어,
어,
<laughs>
어, 뭐예요?
어, 괜찮아?
이거는 가방을 메고 일일이 지갑 꺼내기 힘들잖아요.
네.
오, 어머, 어머.
당겨서 찍고, 아, 다시 가.
어, 어머.
흑곰의 뒤를 뒤집으면은 <laughs>
서울 주민이시군요.
아, 서울 이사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기념으로 한번 만들어봤어요.
아, 어, 근데 너무
<laughs>
귀엽다.
귀엽다.
서울 주민 꿀템입니다.
아,
<laughs> 이거는
어디서? 음.
발리 신혼여행 가서 사왔는데요.
신혼여행?
<laughs> 결혼한 지 네 달 된 새내기예요. <laughs> 이게 진짜 진짜 가벼워요. 거의 날아가거든요.
와,
지금 거의 제가 한 보따리 들어가서 그런데 이게 진짜 가벼워서 진짜 가벼워요.
진짜요?
진짜.
오,
진짜 가벼워. 그
어, 근데 이렇게 들었는데도 진짜 가볍다.
어. 근데 약간 또 패션에 막 그렇게 그러진 않아.
패션을 잃지 않고
가볍지 않아요?
어, 패션을 잃지 않고?
패션을 잃지 않고 이제 곰이 달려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또 필수템. 아, 약이네? 이거 말고.
아,
양산.
아,
안마구상.
양, 양산, 우양산 필수입니다.
음.
이런 날씨에는 언제 해가 뜨고 언제 비가 올지 몰라서 맨날 맨날 챙겨 다녀요.
아, 맞죠, 맞죠. 음.
음, 나만의 꿀템 세 가지만 추천해 주세요.
가, 어.
나만의 꿀템 세 가지?
회사 생활 꿀템 세 가지.
첫 번째. 이거는 진짜 <laughs>
아, <laughs>
아,
그 서명 받을 때랑 명단 할 때 꼭 필요하거든요.
아, 네.
강사님 사인 받거나 수어 통역사분 사인 받을 때도 네, 종이를 드릴 수 없으니까 이게
아,
아하.
필수템이고요.
예의템.
아, 예의템이네요,
네, 예의템, 예의템,
음.
예의템.
예의템이고요. 두 번째.
아, 아, 달려.
달려.
근데 이제 달력인데 내돈내산한 달력.
어머.
아,
내돈내산한 예쁜 달력이 필요해요.
역시 내돈내산하면 이런
일부러 큰 걸, 에, 뭐가 많으시나 봐요, 스케줄이.
에이포 용지 사이즈로 <laughs> 이렇게.
많이 바빠.
근데 이렇게 써도 까먹어요. 이렇게 써야 돼요. 일, 일 중독자는 아니고요.
아, 일 중독자네.
일 못하면 자라서 <laughs> 스케줄을 관리해야 돼요.
일 중독, 일 중독.
스케줄 관리를 하는 메모장입니다. 이번에 새로 사가지고 많이 안 썼어요.
어머, 어머.
이 달, 이 달력이랑 이거의 차이점은 뭐죠?
<laughs> 이거는 복지관 대표적인 일정을 하고, 이거는 제가 그날그날 해야 되는 것들 다 작성해서 체크하고, 체크 안 된 것들은 다음 주에 넘어가거나.
음, 음, 음. 이월 되네요.
네, 계속 이월, 이월.
오, 어,
근데 인생이 이월이어가지고 계속 이월 돼요.
어, 어, 진정하세요.
이월이네.
<laughs> 진정하세요. 그렇군요.
네. 안녕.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지금부터 하는 거야?
네, 그냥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네.
아, 네, 저 지역팀 정용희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책상,
책상,
너무 시큰둥해.
<laughs> 책상 간단하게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뭐 있는지?
저희 책상이요?
네.
저희 책상은 업무에 필요한 간단한 준비 물품들과
그러니까 보여주면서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하나하나 설명해 주세요.
항상 들고 다니는 이어폰, 제
어?
음,
교통카드,
아,
교통?
그리고 수업 자료,
음, 무슨 수업 하시는 거예요?
아, 수어 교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거는
저 빙고는 뭐예요?
게임 하시는 거 아닌가요?
지문자 연습하려고
아,
음,
이제 한글로 수어 지문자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이게 인기가 폭발이라고 들었는데.
아, 폭발이라기보다 그래도 많이들 찾아와 주시는 것 같습니다.
아,
혹시 딱 중간에 있는 서랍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어, 랜덤으로?
이거요?
딱 중간, 네.
저 안에.
딱 중간 칸.
여기?
아, 그러면 저희가 이제 영상을 확인할 때 쓰는
네, 이어폰이.
음,
업무용 이어폰과 그리고 이거 전 팀에서 받은 볼펜,
네. 음,
꽤나 귀여운 볼펜을 쓰시네요.
네, 볼펜, 어, 화이트와 클립의 여분의 클립이 있습니다.
한 칸만 더 한번 찝어봐도 될까요?
한 칸이요?
네, 제가 한번 찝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아, 그래요?
아니, 제가 찝어보겠습니다. 다시 닫아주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어떤 걸로 하시죠?
음, 맨 위에 가운데에 한번 열어주세요.
여기요. 여기는 지금 제가 외근을 나갈 때 필요한
음,
음, 어,
명찰과 그리고 명함 지갑
되게 풋풋하네요. 명함 지갑, 우와.
오.
항상 나눠주려고.
음,
명함 쓰실 일이 많으신가요?
지역팀이 조금 외부에 다닐 일이 많아서
음,
음.
명함을 항상 준비해놓고 있고, 이거는
어, 저 명찰은, 어, 작년에 저랑
왜요?
맞아요. 전팀에 이제 우리 김간 선생님
일박 이일 캠프 갔을 때,
아,
캠프 때 받은 명찰 추억으로 보관하고 있습니다.
추억인가 보다.
아, 여기,
네.
옆에 상당히 귀여운 게 있어요?
근데 제가 작년부터 저희 보물이 태어나서
어머,
아하!
우리 공주님과 와이프 사진
어머,
공주님과
있고,
공주님이면,
와이프,
네.
오.
세금을 조금 더 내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많이 내고 있습니다.
많이 내고 있, 있나요?
네.
<laughs>
그래서 화면에도 우리
어머, 귀여워라.
어머머머머, 귀여워요.
지금 공주님이 몇 살이시죠?
이제, 이제 한 살이에요.
이제 한
네,
이제 한 살?
살.
맞아요.
뛰어다니나요?
그럼요. 얼마나 잘 뛰어다니는데요.
음, 머리 봐.
물고기 말하는 거 들으셨어요?
에?
네.
뭐, 뭐라고요?
어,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물고기 말하는 거, 네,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아, 귀여워.
네. 세 글자를 말할 수 없지만 한 글자씩 말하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너무 귀여워.
자, 와이프와 딸내미한테 오 글자로, 다섯 글자로 한마디 해주시고 끝내시죠.
네.
와이프와
다섯 글자요?
네.
딸내미, 네, 다섯 글자.
아, 또 보고 싶다.
아, 빠빠이.
안녕히 계세요. 아, 인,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그냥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갑자기?
네.
네.
어디 보고요?
그냥 보시고 하세요.
그냥,
안녕하세요. 삼성 소리샘복지관 지역연기팀 김진웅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갑자기 이제 책상을 좀 털어보려고 왔는데요.
간, 어,
뭐가 있는지,
잠시
간단한 책상 소개 부탁드려요.
아, 전반적으로 한번, 음, 뭐 있는지 알려주세요.
책상 소개 어, 조금 정리가 안 됐는데 제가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고요.
이 친구들은 뭔가요?
돌멩이, 돌순이 돌멩이
이 친구들 있으면 좋은 점이 뭔가요?
아,
귀여워요.
아, 귀여워.
아,
네.
옆에 번호번호는 뭐예요?
아,
그,
선쿠션인가?
어, 맞아요.
어, 선쿠션이 왜 있죠?
저 제가 바르려고 했는데 제가 바르는
응?
아, 선쿠션.
음, 바를 일이 많으신가요?
아 근데 제 피부랑 안 맞아서 <laughs> 지금 장식품으로.
장식품.
아하, 이거는 뭐예요? 운동하시나요?
아 맞아요.
어, 틈틈이?
아, 운동을 해야 또 지역 연계팀으로서 맞아요. 후원 물품도 많고
후원물품도.
음,
지역 연계팀으로서 힘쓸 일이 많다 보니 아, 틈틈이 체력 관리 중입니다.
오,
어, 그래서 이런 것도 있고, 선크림도 있고,
네. 네.
선크림도 있고.
가위도 왕 큰 거 있고.
아, 큰 걸로.
<laughs> 가위도 엄청 크다.
어, 진짜 귀여운 거 좋아하시나 봐요.
맞아요.
음.
음,
본인 돈으로 산 건가요?
네, 내 돈, 내 돈,
어,
내돈내산.
네.
어, 어머, 역시나.
음,
아, 건강 챙겨야 됩니다.
발견.
어,
여기가 건강존이군요, 이렇게가.
아, 건강존.
아, 그냥 똑같이 생긴 애들.
똑같이 생겼. 여기서 나만의 꿀템을 세 가지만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음,
세 개요? 아, 일단 요거. 저 출퇴근을 보장하는,
음. 아, 그치, 그치.
아, 출퇴근
네.
어,
보장.
뭐 업무에 힐링할 수 있게 응원해주는 저희 돌순이야, 돌, 돌, 돌.
아, 응원을
아,
아, 계속 응원해주고 있어요.
해주나요, 얘네가?
아, 일할 때 꼭 필요한 거.
아,
제 무선 마우스랑 키보드
무선, 오, 그다.
오호.
선이 없어서 자유롭게,
너무 편하죠.
로지텍 거 쓰시네요.
네.
음, 직접 구매하신 건가요?
네, 이것도 제가
오,
아하,
음, 이거는 생각보다 시끄럽네요.
좋네요. 어.
음.
이거 메모
야, 역시 또 메모.
오, 메모지.
수첩과 볼펜.
어머, 볼펜 너무 귀여워요.
어, 오, 되게 귀여운 것이네요.
아, 이거 이번에 저희 마인도님께 선물 받았는데,
아, 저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음, 그쵸.
예,
응?
직접
아, 진짜요?
제가 제작을 했는데 지금, 지금
만들어. 어.
오.
제가 제작하고 제가 사용을 했습니다.
저희 지역 주민분들께서 이제 청각장애를 알리기 위해 어, 행사에 나갔을 때 기념품으로 사용을 했었다.
음.
오, 원래 뭐가 들어있었죠?
원래는 이제 밴드 중형짜리와 소형, 그다음에 알코올 솜과 면봉이 있는데 면봉은 분실했습니다.
어, 저도 주세요, 하나.
아, 이거 제가 발표할 때 꼭 있어야 되는,
어머, 발표?
발표할 때 <laughs> 왜죠?
아,
아, 땀이 많아가지고 약간 예, 긴장성 탈수증을,
발표할 때 유독 땀을 많이 흘리시는. 음.
실제로 있는 병인가요?
네?
방금 지어냈나요?
방금 제 증상을
근데 그러기엔 발표를 꽤 잘하시던데.
어,
아, 모르겠어요. 저도 저를. <laughs> 간식이나 드시고 가세요.
어, 감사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수고가 많으세요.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아니, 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해달라고.
아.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됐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저 삼성소리샘복지관 관장 박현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혹시, 네,
책상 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책상이요.
네.
일단 업무에 필요한 서류들이 좀 있고요.
아, 역시.
아,
서류는.
항상 꼼꼼하게 정리해야 될 수첩이 있습니다.
어,
음,
어, 그거 핑크가 많으시네요.
제가 좀 핑크를 좋아하는데 어울린다 그래가지고 여기도 있고 저기 여기 설거지
수세미도 핑크.
핑크 좀 보여드릴게요.
어머, 정말 다 핑크예요.
너무,
치약 살균제도 핑크네요.
어머.
어머나.
제가 또 물 관리를 또 해야 돼서 말을 많이 하니까 네,
어, 역시
아,
요즘 또 스탠리 핫 그래도 많이 건조하기 때문에 이런 미스트를 항상 비치하고 있습니다.
스탠리. 음, 어머. 음. 어, 관장님 추천템인가요?
네네, 이렇게 두 개는 정말 좋네요.
미스트는?
그리고 이거는 물받침대를 또 떠주신 분이 있어서 저희도 이렇게 네네네네 이렇게 씌우고 다른 건 특별한 건 없는데 제가 또 워낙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치약이
저희 금손이 많죠, 아주. 어, <laughs>
아, 치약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아, 참.
여러 가지,
음,
관장님이 쓰시는 치약.
여러 가지 향이 있긴 한데 전 이 향이 괜찮더라고요.
음, 음,
오.
그리고 좀 당이 좀 떨어질 것 같아서 제가 좀 곳곳에 이런 거 정도?
오.
음. 몇 프로죠? 칠십이 퍼센트.
네, 이런 거.
관장님은 칠십이 퍼센트를 드시는구나.
음. 어, 저기 폴라로이드에서 V 하고
이렇게.
어,
계신 분은 혹시 누구시죠?
어.
아, 여기는 저희 해당 팀장님이시고요.
네.
저희 행사 때 이건 또 우리 이용자분이 또 이렇게 글을 저한테 써주셔가지고
아,
아니 일단
옛날에 아이들이 이제 오면서 이렇게
음.
진짜 옛날이네요. 이천십구 년,
<laughs> 갑자기 추억에.
추억에 젖는다.
이천십이 년,
와.
어, 어, 어.
이건 작년.
그리고 이제 작년.
네.
와.
이번에 우리 마니또 할 때 저한테 주신 부적
아, 맞다, 맞다.
부자 대박.
이거 감사합니다.
항상 붙여놓고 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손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어, 따라지네. 너무 신기하다.
아, 내일도 이쁘시다.
됐다, 됐다.